닭강정 맛을 좀 볼까요? 맛있는데?
아, 매콤하네.
예, 매콤한 게 맛있는데? 예, 땡초를 넣어갖고.
이거 너무 작아갖고 크다 한 개 한 개씩 넣어야지.
<laughs> 땡초를 넣어가지고 맛있는데? 아. 어우야. 예, 땡초를 넣어갖고 닭강정이 매워, 매워. 아유, 얼큰한 게 좋은데? 맛을 좀 볼까요?
고구마에 모카 여기 있잖아. 드셔봐. 고구마에 모카 커피.
우와, 날씨가
여기 많이 나가요. 만 원인데 지금 주문 받은 거예요.
이거 오란다인가 봐.
오란다. 4개.
자? 날씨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아유, 그러게요.
<laughs>
아, 다니시느라 고생 많아요.
아, 뭐, 지금 밖에 날씨가 보통이 아니야.
아, 맞아요.
예. 아.
잡숴보세요.
야, 오늘 더운데 예, 여기 시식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시식도 가능하고.
자, 하나씩 맛보세요. 노가리입니다. 노가리요.
뭐, 노가리 맥주 안주 끝내주네.
아, 노가리 맛보시고 가세요.
아.
여기 명함 좀 찍어.
예. 여기 정선 시장 입구에 강원 특산 건어물 택배 가능하죠?
네, 노가리 택배 많이 갑니다.
예.
갑오징어도 있어요. 이건 갑오징어.
오징어도 있고.
네, 그건 갑오징어.
예.
자, 이거 잡숴봐요. 뭐야, 아기포예요. 아기포. 사시면 구워드려요.
뭐예요?
예?
강원 특산 건어물.
아기.
야, 이거 불 옆에 있으니까 장난 아닌데. 그죠? 예. 날씨가 장난이야. <laughs> 불 옆에 있으니 더 더워. 아우.
자, 노가리 문어집 아기포 있어요. 맛볼 사람.
아, 열기가 대단하다. 와. 날씨가 진짜. 더덕. 아, 이 더덕 봐라, 이거. 정선 더덕이래요.
집에 있어.
이거는 굉장히 굵은데?
더덕 들어가세요. 더덕 있습니다.
더덕이 굉장히 이쁘네요. 예.
네, 이뻐요.
쭉쭉 뻗었네, 아주 그냥.
네. 까먹기가 편하죠.
그렇죠. 이게 작업하기도 쉽잖아, 그죠? 예.
네.
와, 이 사람들 밀려갖고, 예, 밀려서 지금 걸어 다니거든. 예, 지금 시간이 한 2시가 다 돼가는데, 사람들이 밀려서 걸어 다녀.
네, 나물 구경이요. 곤드레 취나물. 이건 2만 원, 180g. 이거 얼마씩이에요? 10,000원짜리예요, 언니. 얘는 양이 많은 거, 양이 작은 건 요거 8,000원짜리나. 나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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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곤드레 말린 건데.
카드 돼요? 카드 더 되고 현찰 주면 더 좋고.
돈.
<laughs>
이거는 3만 원짜리고요, 5만 원짜리고요.
그렇네.
날씨가 완전히 죽여주네요. 죽여줘. 산삼, 산삼. 예, 산양삼이에요. 산에서 다 키운 거들.
경민아, 폰 놓으면 너 잃어버려. 경민이 아무것도 없잖아.
사장님 저희 건 안 찍으셔도 돼요. 지나가셔도 됩니다.
야채 치킨.
네. 어서오세요. 여기 원래 여기 가려고 했었는데 장날엔 여기.
네, 맛보세요.
집에서 사거리 내려오셔서 동문이라고 그래. 동문 쪽으로 내려오세요.
요즘 더운데 어떻게 지내세요?
힘들어요. 왜 저희 농장 한번 오신다더니 안 놀러 와요.
아,
요건 얼마입니까? 요거는 3만 원까지 드릴게요, 어머니. 요건 1kg 넘어. 다른 거는 요거 반, 요거 10,000원. 다.
이거 무슨 버섯인데요?
이게 참송이 어머니 드셔보고 먹어봐요.
참송이.
맛있어요.
참송이 버섯.
인생 카드 써요.
이거 택배 다 되잖아요, 그죠?
택배 다 돼요. 예.
예, 택배 다 되잖아요. 예, 요로 전화 주시면은 예, 택배가 다 됩니다, 이게.
요것도 2만 원짜리, 다 2만 원짜리인데 15,000원.
요게 하나에 얼마죠?
그거 10,000원.
이게 10,000원.
이자라고 써있는 오늘 딴 거야.
얘는요?
얘는 15,000원까지 드려요.
이게 뭐예요?
이게 참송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참송이잖아요, 그죠?
예, 똑같아요.
예.
이뻐요.
이게 참송이.
오늘 딴 거예요.
아, 이거 한번 까줄까?
요것도 참송이에요?
예, 그것도 못난이 참송이. 근데 두 번째 물부터 이렇게 나와요.
아, 요거는 약간 못생긴 거.
못생긴.
예, 약간 못생긴 거고. 많이 파세요, 사장님. 예, 예. 똑바로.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유, 오셨어요.
예. 아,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유, 이 떡이 이게 불가마예요, 불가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날씨 더운데.
뜨거워가지고. 네.
아, 근데 사람 많네요, 오늘.
네, 오늘은 예, 많았어요.
예. 어마어마하네.
네. 예. 옛날에는 이 중앙에
아이고. 날씨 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날씨 더운데. 예.
예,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예.
엄청 덥죠?
날씨가 밖에는 지금 말도 못해요.
그래도 이 안에는 이래서, 그래서 손님들이 이렇게 더워.
예. <laughs> 엄청나게 더운데, 엄청나게 더워. 예.
죽어, 죽어.
예.
손님들 또 얼마나 많나.
아, 사람이 오늘 엄청나네. 오늘 미어 터지네, 미어 터져. 안녕하세요. 아, 강냉이도 팔고, 깐더덕, 깐더덕, 더덕. 우리 정선 샴발라 TV. 샴발라. 예. <laughs> 아리랑집. 예? 예. <laughs> 하도 돌아다녀갖고 시커멓게 탔죠, 뭐, 그죠? 예. 예. 날씨가 더우니까.
많이 타셨네.
예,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사모님은 신토부리 농산물. 신토부리 농산물. 더덕 전문 깐더덕. 예, 요로 전화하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덕 필요하신 분들은 요로 전화하세요.
감사해요.
예, 수고하세요. 예.
10,000원, 2만 원. 어떤 거? 깡깡고 그거 15,000원이나?
날씨가 예. 이제 한 바퀴 다 돌았다. 한 바퀴 다 돌았어. 예, 여기가 시장 센터거든요, 센터. 예, 가운데. 여기서 사방으로 다 나갈 수 있어요, 여기서. 예, 이렇게 뺑 한 바퀴 돌면은 사방으로 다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 더운 날씨에 고생이 많습니다.
네.
날씨가 오늘 보통이 아닌데.
네, 많이 덥네요.
그죠? 아, 이 불 옆에서 이거 하시느라고.
많이 더워요.
<laughs> 많이 더워요.
많이 더워요.
아, 지금 밖에 너무너무 더워.
그렇죠?
예, 지금 자전거 타고 왔는데, 예.
자전거? 아, 무슨 자전거?
와, 엄청나게 더워, 지금.
아, 자전거. 자전거 시원하지 않나?
아이고. <laughs> 엄청나게 뜨거워. 아, 이게, 아니, 불 옆에 일하는 것보다 낫지 뭐. 예, 아, 너무 고생이 많아요. 손님 엄청나다, 오늘.
말도 못하죠.
예. 손님이 엄청나요. 아, 날씨가 이래 더운데도 사람 많네, 그죠?
예.
야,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예.
예, 아이고. 뭐야, 앉을 자리가 없다, 안에는, 그죠?
예.
꽉 찼다, 꽉 찼어. 예. 매장 안에 앉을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
아,
뭔가요?
지금.
근데 엄마 왜 줘?
지금. 아, 더워.
지도 그 지랄 했잖아. 또 와서 이제 또 뭘 주고 지랄하고 앉아가지고. 싸게 팔고 지랄해서 그 새끼 많이 봐요.
먹기 힘들다고 다 갖다 버릴 뻔했네 내가. 이거 탄성 들어오는 거다 이거. 먹기 힘들다 버릴
날씨가 오늘 겁나게 더운데, 아, 뭐 사람이 엄청나요. 오늘 일요일이라 갖고. 아, 오늘 돈 많이 버셨는데요. 아따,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취나물 가져가세요.
만 원.
음식점 앞에 줄 선 거 봐. 예. 줄 서서 다 기다리잖아. 예, 거기도 그렇고, 예, 여기도 그렇고, 여기 다 대기줄이야, 대기줄. 사람들 많이 오니까.
저기 영양부추.
부추라고 얘기해?
네.
뭐 부추가?
네, 영양부추, 영양부추.
아, 영양부추라고? 난 처음 보는 건데. 야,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날씨가 이래 더운데. 강냉이 50개 얼마씩 팔아요?
예.
강냉이 50개.
50개요.
예.
45,000원이요. 4만 원.
4만 원.
예.
9만 원이요.
예?
한 접에 9만 원.
한 접에 9만 원. 아씨. 강냉이 값,
옥수수 장사 나는 안 해.
안 해요?
욕먹어.
욕먹어? 집에서 농사 안 지세요?
우리는 옥수수 안 줬어요.
아.
감자도 안
아, 나 지금 그래갖고 사모님한테 살라 그랬지. 강냉이 좀 살라 그랬지.
45,000원. 그것도 없어요.
없어요? 아.
8,000원 아니었으면.
저도 한 100번은 더 만났을 거야.
그래요?
그러니 내가
단 거를 넣어야지.
안 돼, 그러면.
은연중에 이런 말이 막 나가는 거야.
넣지 않았고 그냥 삶아야 돼.
난 나도 할 수 없는 그 까칠함 때문에.
저기 지금 하나 비탄서 가져왔는데 옥수수 맛있더라.
예. 예. 아, 그래요?
오늘 아침에
생탄집에? 아, 한번 가볼게요. 예, 알았어요. 어휴.
비싼 뭐. 아이고.
날씨가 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아, 뭐.
아니, 여기다가 그 물 뿌리는 거 있잖아요. 천장에다가 그 하나씩 달아달라고 지원해달라 하세요.
아, 있는데 이걸 다 뜯어냈다니까요.
예.
여기는 이 정선시장은 그 폭우 분무 시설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왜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뭔 이유가 있냐?
그렇구나. 예.
여기는 지금 식당 가니까 뿌려도 상관없지만 저 중앙통로에는 다 환기나 나물이기 때문에 그 안개 분무 시설에도 뿌리게 되면 습도가 차서 나물이 다 환기가 다 망가져요.
예. 예. 아. 예. 아. 망가지는구나.
예. 그래서 있으나 마나 무용지물이지 뭐.
아. 아, 그렇구나.
그게 다 뜯어낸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 그래서
그 횡성문 잘 해놨더구만 너.
끝내주게 해놨어요.
예, 내가 봤어.
어제 갔는데 봤어요?
예.
너무너무 시원해, 그게.
맞아. 그게 주변의 온도 한 2도 정도는 1.5도 정도는 떨어뜨리거든요.
예. 쫙 떨어져. 그냥 떨궈뜨린다니까.
예.
아유, 안 되는구나.
근데 여기는 안 돼. 예.
그 사연이 있구나.
예. 그래갖고 처음에 초기에는 그거를 설치를 해갖고 막 틀어대다가 여기 항의가 막 들어간 거 아니야, 나물 장사들이.
아, 예, 예, 예. <laughs> 민원이 들어갔구나.
예. 왜냐면 그 전에 기존의 습도도 90% 이상 가까이 되는데 거기다가 더 보태주니까 저 환기 같은 게 어떻게 되겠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아, 그렇지. 맞아. 그런 사정이 있네.
환기는 곰팡이 피면 끝이야.
그럼.
<laughs> 네, 수고하세요.
고생해요. 예, 예. 아, 그런 사정이 있었구만. 예, 그 횡성시장 가니까 여기다가 그 분무해갖고 물 뿌려갖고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사탕 장사가
그래, 왜 정선에는 안 하나 그랬더니, 아, 그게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구나. 아따. 예, 사람들 오늘 여기 미어 터집니다. 지금 여기 걸어가지를 못해요. 꽉 막혀갖고, 예. 아, 땀에. 오늘 사람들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예, 여기 못 걸어가. 사람들 너무 많아갖고 이쪽에는 꽉 찼어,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야, 여기 오늘 아이스크림 가게.
먹으려면 그거 하면
오늘
세 개요. 세 개 결제부터 도와드릴게요.
아이스크림 가게 오늘 논 안다, 논아.
안녕하십니까?
예. 논 안다, 논아. 줄 서갖고 지금 난리나.
10,000원이요. 아들이 벌집 아이스크림 먹어봤어요? 벌집 아이스크림 먹으면 아까 아저씨 말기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벌집 아이스크림 먹잖아. 벌집을 먹잖아요? 엄마가 엄청 좋아해요. 벌집 먹으면 엄마가 엄청 좋아해요. 네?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요거 온도가 좀 올라가야지 맛있으니까 조금만 이따 할게요. 온도가 아직 안 돼가지고.
날씨가 더워도 사람 많다, 그죠? 오늘.
서로 고생이죠.
<laughs>
장사하시는 분들도 고생, 소비자들도 고생. 일부러 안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이 만들어지는 시간 때문에 더워가지고 이거 뜨거워가지고 사람.
아, 시간이, 아, delay 되는구나, 이게. 아.